산악 달리기 하는 거예요?
네, 그냥 <laughs> 아니 몸 관리가 그냥 일상이 되어 있는.
전창진식이네요. 그러니까 여기는 팀이 가장 좀 몸이 뿌른 선수가 고삼 김범석 선수밖에 없네요.
네, 그쵸. <laughs> 네, 나머지는 뭐 그냥 그쵸, 그쵸.
네, 김범석 선수도 뭐 보면은 뭐 그냥 살찐 게 아니라 몸이 좋아 보이는데.
뚱은 아니니까요.
예.
대단합니다.
대단해요, 팀. 네, 신대영 선수가 승현이 형 고생했어요.
게임은 많이 기울었죠.
그렇죠. 아, 이렇게 남승현 선수의 점수는 끝이 나겠네요.
네, 이십. 어? 방금?
아, 삼 번, 삼 번.
자,
자, 이제 하모니 비전은 이제 백 기를 던졌습니다. 수건 던졌죠.
그쵸.
네. 아, 못 뛰는 선수들을 뛰게 하려는 것 같아요.
와, 근데 김수철 좋아요. 아, 김수철이 아쉽네요.
네.
오, 파이팅 넘칩니다.
요즘 삼 점도 뛰는 것도 한번 보고 싶은데. 근데 아까 감독님이 말씀하신 이제 팀의 삼 점 얘기를 하는 거 보니까 삼 점이 딱히 좋을 것 같진 않아요.
네. 음.
팀에 이제 삼 점이 없어서 아쉽다라는 얘기를 하시는 거 보니까.
네. 오, 근데 하모니 비전 참 좋은 선수들 많아 보이는데 아쉽.
그러니까. 원래 같으면 이제 통과한 거잖아요, 사실.
네, 그렇죠.
네.
이제 다시.
또 도전을 해야 되니까 이제 그게 아쉽겠지만 사실 이제 그전에는 팔 강이고 지금 이제 사 강인데 그 한 문턱만 넘으면은 통과할 수 있을 때 그때 그 상실감이 사실 엄청나잖아요.
네, 그렇죠. 아, 그렇죠.
네. 어떻게 보면 예탈보다 심한데.
네. 역시 이것도 어떻게 보면 또 운이라면 운일 수도 있고 어, 또 누구 만나냐에 따라 또 다르잖아요.
아, 그렇죠. 그렇죠.
만약 하모니 비전이 뭐 오늘 다섯 명의 스피드를 만났다라면 또 요것보다는 조금 더 가능성이 높았을 것이고.
그렇죠. 와, 좋은데요?
야, 좋아요, 김수철. 와, 김수철.
야! 네, 저 전태풍이 많이 쓴 크로스오버죠.
네, 야, 김수철이 김수철은 다음 때부터 아마 플레잉 타임이 많이 늘어날 것 같아요.
네. 네.
야, 좋습니다, 김수철.
만약에 팀에서 원래 유망주였으면은 이제 자기의 위치를 딱 공고히 할 수 있는.
맞아요.
네.
야, 자유투 좋아요.
예, 자유투 좋습니다. 나와가지고 자유투로만 점수를 올렸어요. 자유투 여섯 개 나왔어요. 사 쿼터에 나왔는데.
네. 자, 김영현.
뭔가 무리할 필요 없죠.
자, 이제 다이나믹도 결승전을 좀 준비할 필요는 있어요.
네. 다이나믹 이제 안 다치기만 하면 됩니다.
네, 야, 잘 줬고. Give and go고의 장윤성이 와, 빨라요.
이야.
와.
기어이 육십 점을 채우네요.
야, 그, 네, 약간 최종훈 선수가 생각나는 그 풀업 점퍼였어요.
오늘 경기 중 최다 득점입니다. 오.
야, 그래도 늦게 뒤늦게 불 붙었어요.
탁 튀어오르는 게, 예.
네. 말도 안 되는 스피드였습니다.
그렇죠. 다이나믹 삼십사 번 선수 되게 크네요, 근데.
야, 좋은 선수들이 많아요, 다이나믹도.
예. 아니, 사이즈가 다 좋네요.
야, 장균성이, 와, 장균성.
어, 장균성 뭐죠?
<coughs>
이거 빠졌고요.
네. 게임은 이제 거의 마무리가 됐고요. 참, 하모니비전 아쉬워요.
예.
사이다도 약간 운빨로 다 뚫은 케이스거든요, 사이다는. 저 그렇게 생각합니다. <laughs>
아, 제가 그때 기억나는 게, 그, 이기주 선수가 우리 팀 선수를 계속 뚫어갖고 베이스 계속 넣어가지고, 예, 제가 이제 이름 호명하지 않겠는데, 예, 제가 그래갖고, 아니, <laughs> 베이스 좀 막으라고 했던 기억이 나네요.
네. 네. 아, 아, 누군지 기억나요, 저도. 네. <laughs> 네, 맞아요.
홍번지 선수가, 예, 점수 이상하게 굴리고, 예.
그쵸. 그, 다 운이잖아요, 저희는. 그 운 올라가고.
근데 사실 뭐 다 운도 있고, 그렇죠, 뭐.
네. 자, 이렇게 육십육 대 사십으로 다이나믹이 승리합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